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룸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룸네트워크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조금 조정을 받고 횡보세가 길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위치가 야, 이거는 기대감을 높이는 자리지 실망을 하거나 그럴 자리는 아니다, 이런 생각 저절로 드실 겁니다. 제가 보고 있는 핵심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하나씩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이 영상보다 빠르게 구독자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단톡방에서 미리미리 빠르게 안내 도와드린 내용이고요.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한데 이외에도 여러분들 훨씬 더 안정감 있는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단타 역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자면 3월 23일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3월 27일 트론을 통해서 40%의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자, 그저께였죠. 3월 29일 스텔라루멘을 통해서 120% 전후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간이랑 날짜를 보시면 여러분들 역시 아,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게 며칠 만에 이렇게 이루어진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면 보이십니까? 정확하게 3월 27일 월요일 오후 12시 59분에 스텔라루멘이 안내가 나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트론 매도가 난 다음에 바로 안내를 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단 이틀 만에 120%의 수익이 나왔던 것이고요. 자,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같이 스텔라루멘 다음 종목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며 룸네트워크의 핵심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현재 룸네트워크에 있었던 일들은 어떤 게 있었죠? 일단 가장 컸던 이슈는 역시나 바이낸스 신규 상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관심 없이 사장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현재 실시간 거래량이 나오는 걸 본다면 빗썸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물론 업비트만큼의 거래량은 아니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 쪽에서 엄청난 영향을 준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매수의 주체가 또 하나 생겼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의 방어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우선적으로 할 것이고요. 상승장이 오기 시작을 했을 때 펌핑을 시켜주는 또 하나의 창구가 생겼기 때문에 룸 네트워크는 올라갈 수 있는 발사대가 또 하나 생겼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올라가는 시기 역시 그렇게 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떠한 부분 때문에 그러냐? 애초에 이 룸 네트워크는 만들어진 계기 자체가요, 이더리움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확장성, 속도, 이러한 부분을 도와주는 이러한 도구로 만들어진 생태계거든요. 자, 그런데 이더리움이 곧 있으면은 4월 중순에 상하이 하드포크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서 속도와 확장성을 늘릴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새로운 고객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할 것이고 룸 네트워크 역시 여기에 발맞춰 가지고 성능의 향상은 물론이거니와 수수료의 감소, 신규 고객의 확보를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신규 새로운 업데이트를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데이터가 올라가는 그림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룸네트워크의 블로그에서 이 상하이에 맞춰갖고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 시너지를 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럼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한 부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야, 이렇게 호재가 많은데 굳이 여기 위치에서 우리가 먼저 변동성 때문에 지쳐서 정리할 필요가 없겠죠. 이 상승의 탄력에 맞춰서 우리도 그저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데이터가 꺾이게 된다면 조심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지금은 올라가는 추세지 꺾이는 건 나중에 나올 거잖아요. 먼저 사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저는 요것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역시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단톡방을 통해서 실시간 속보는 물론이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매도 타점, 제 시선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를 통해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외에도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단타매매 역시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내역들만 말씀을 드리더라도 정확하게 3월 27일 트론을 통해서 40% 수익을 맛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당일 3월 27일 월요일 오후 12시 59분에 스텔라루멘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 다음 보이십니까? 딱 이틀 만에 120% 전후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날짜랑 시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었고 여러분들도 아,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저는 지금 다음 종목을 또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이런 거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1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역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꾸준한 수익이 나왔다 주변 지인분들에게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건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